컨션스 나인은 노숙인을 전문적으로 취재하고 그들에게 어려움이 있을 때 도움을 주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그런 저희 채널에 한 통의 제보 메일이 왔습니다. 서울 관악구 한 지하철 역사 주변에 몸이 불편한 어르신이 나와 있는데 일정한 거처가 없는 노숙인 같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제보자는 이 어르신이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복지 혜택 등을 컨션스 나인에 알려줬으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이에 컨션스 나인은 제보자가 알려준 위치로 가서 그 어르신을 만났습니다. 문제는 어르신이 허공에 손짓을 하고 혼잣말을 하는 등 정신적인 문제도 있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혹시 어르신 식사하셨습니까?
못했습니다.
식사, 식사.
못했다고.
아, 왜 못하셨어요?
못해요.
아, 그렇죠. 안 그래도 그럴 것 같아서 제가 도시락 같은 거를 좀 사드릴까요?
예, 예.
도시락, 뭐 음료수는 필요한 거 있으세요?
아니, 그냥 주는 대로 먹습니다.
아, 주는 대로. 식사를 얼마나 못 하셨어요?
아침, 점심 못 먹었어요.
어,
예, 고맙습니다. 아, 네, 이거밖에 없어요. 아유, 고맙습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 네.
주는데.
선생님은 예전에 무슨 일을 하셨습니까?
아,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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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로 노동, 노동자였습니다.
공장 근로노동장이요?
예, 기술직으로 있었습니다.
기술직, 일용직이었어요?
아니요, 정규직이었죠.
네?
정규직으로 있었습니다.
어디에 있었어요?
그 규모가 작은 그 공업사 같은 데서요, 용접하고 그랬어요.
아, 용, 용접 몇 년 하셨습니까?
예. 용접을 한 이십 년 넘게 했어요.
이십 년 넘게.
예.
근데 왜 노숙인이 되신 거예요?
이 머리에서 소리가 나가지고요.
아,
제대로 된 생활이 안 돼요.
아, 머리에서 자꾸 망, 그, 환청이 들리시는 거네요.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정상적인 생활이 안 돼요.
네. 아, 환청이 들리신다.
예.
혹시 병원에는 가보셨어요?
병원이요.
네.
여기에서 머리 소리 나가지고 여기 머리가 좀 피가, 피가 좀 나가지고요.
네.
호맨이라고 가보고, 그 위에는
네. 그 머리가 소리 난다고 해서 병원에 가본 적은 없습니까?
뭐, 그건 없습니다.
아, 정신병원에는 안 가보셨죠?
예, 예.
그러면, 그러면 병원 가보시는 게 효과가 있을 거예요. 네. 네. 그게 환청이 들리는 경우는, 네, 좀, 네, 병원 가보시는 게 도움이 될 겁니다. 네.
저희가 병원에 한번 괜찮으십니까?
아니요, 아니요. 제가 아까 나중에
네. 네네. 근데 그래도 주변에 누가 도움을 주시네요. 이렇게 육개장도 갖다 주시고.
예, 예, 여기, 그, 아까 저, 그, 선생님 오시기 전에요.
네. 네.
선생님하고 이거 가끔 도시락도 주고, 라면도 줍니다.
아, 예, 다행입니다.
그래가지고,
네. 저희가 뭐 병원에 안내하거나 이런 도움은 원하시지 않으시는 거죠?
예.
네, 알겠습니다. 네.
기초수급이나 이런 거는 안 받고 계시는데, 기초수급.
예? 아, 기초수급이요?
예.
그 금전적인 거나 이렇게 뭐 받아본 적이 없고요. 장애인 수당 그런 게 좀 나오는데 받아본 적이 없고.
장애인 수당이요? 혹시 지금 무슨 장애를 가지고 계세요?
예.
어디가 장애십니까?
고관절 골반장애, 고관절 사, 이 호로 돼 있거든요.
골반 장애.
기초생활 수급자식으로 동사무소에 장애인 등록이 돼 있는데 수급받은 적이 없어요.
옷이라도 좀 한번, 한번 가, 갖다 드릴까요?
반팔 티 좀 하나, 한, 예, 한,
반팔티. 음, 사이즈는 한 M자 정도?
백오에서 백십 정도.
백오에서 백십.
예, 그 슬리퍼 하나 좀 없으면 얻을 수, 예, 그런, 예, 그런 거 하나
슬리퍼, 슬리퍼도 한번 가져와 볼게요. 네.
신발 사이, 발 사이즈 어떻게?
얻을 수 있어요. 이백칠십이요.
이게 되게 불편하실 것 같아요.
아니에요.
아, 예.
아, 다행입니다.
아유, 고마, 고맙습니다, 선생님.
예, 그 티셔츠 제가 하나,
네.
아유, 고맙습니다.
예, 이거 맞으시면 예.
예, 고맙습니다.
예, 나중에 갈아입으세요.
저 비닐 그 제가 쓰면, 예, 예.
아, 필요하세요? 예. 예, 신고 계시죠?
네.
아니요, 아니요. 일단 닦을 때.
잘 신으시고요, 선생님.
예, 아유, 고맙습니다, 덕분에.
네.
네, 시원하게 입으세요.